우리 국군의 무혈혁명은 우리 온 국민의 열렬한 지지와 성원을 받았습니다.
오늘 우리들이 걸기한 것은 결코 군인 자신들이나 어떤 특제입니다.
군사혁명위원회는 방송을 통하여 군부가 궐기한 것은 부패하고 무능한 현 정권과 기성 정치인에게 이상 더 국가와 민족의 운명을 맡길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혁명군은 박정희 장군을 중심으로 군사혁명위원회를 조직하고 새나라 건설의 일을 착수했습니다.
사회는 문화면에 있어서 북한 괴뢰의 우월을 확보함으로써 남북 통일을 기하는 목표하에 우리가 가진 모든 역량을 총 집결하여 하겠습니다.